버드독 자세입니다. 시작 자세는 고양이 자세로 손은 어깨 바로 아래, 무릎은 엉덩이 아래 위치합니다. 배에 약간 힘을 주고 옆에서 봤을 때 머리부터 골반까지 일직선을 유지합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숨에 오른팔, 왼다리를 길게 뻗어 몸통이 흔들리지 않게 하며 골반은 수평을 유지합니다. 다시 코로 숨을 들이마시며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반대쪽도 다시 실시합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며 왼팔, 오른쪽 다리를 길게 뻗어 수평을 유지하고 코로 숨을 들이마시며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십 회씩 이, 삼 세트 실시합니다. 팔, 다리를 한 번에 들기 어려우신 분들은 팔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반대쪽 다리를 들어 올려도 괜찮습니다.